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팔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말씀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최상의 예배를 드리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단의 방해를 극복하게 하심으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축복의 약속을 붙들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은요, 축복받을 준비를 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 약속을 꼭 붙드는 것이 중요하지만요, 거기서 끝나지 말고 축복받을 준비를 능동적으로 하는 겁니다. 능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가끔 어려운 형편에 처해도요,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하게 하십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긍정적으로 말하고 싶어요. 행동하고 싶어요. 성도의 어려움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 때로 나의 기도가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열심히 예배드리는데 은혜의 단비가 내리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고, 여러분 그래도요, 낙심하지 마세요. 계속 기도하시고 계속 시도하는 겁니다. 믿음을 계속해서 끝까지 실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끔 보면 내가 큰 기대를 걸었던 사람이 그 기대대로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또한 자녀가, 제자나 계승자가 예수 믿고 인물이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손이, 큰 손이 되기를 원하지만 현재의 모습만 보면 그냥 답답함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냥 내가 볼 때 너무 답답하다. 왜 이렇게 안 풀릴까? 왜 이렇게 초라한 모습일까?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요, 믿음을 잃지 말고 엘리야처럼요, 손바닥만한 구름을 품고 안고요, 그를 위해서 계속 축복하고 기도하고 격려하면 조만간 은혜의 소낙비가 그 생애 가운데 부어질 거예요. 우리 자녀 가운데, 남편 가운데 부어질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 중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믿음과 기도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사소한 기도도 응답하시고요, 절망 중에도 희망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하나님께도 우리가 보여드리고요, 사람에게도 우리가 의도적이진 않지만 보여주는 겁니다. 삶이 쉽지 않게 펼쳐진다 할지라도요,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 앞에서 힘차게 달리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답게 없어도 당당하고요, 실패해도 위험을 잃지 말고요, 병들어도 품위를 잃지 않게 하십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축복의 큰 비를 반드시 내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나빠서 그렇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생각은 패배주의입니다. 환경 탓이나 남 탓으로 앞으로 나의 일생에는 도무지 이런 언어가 없게 하겠다라고 우리는 다짐하는 것입니다. 예배 때 그 다짐만 잘해도요, 성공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환경과 세상에 패배하지 말고요. 사람은 환경을 극복할 수 있고 성도는 세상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만으로도요, 얼마든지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더 나아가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면요, 더욱 환경을 자꾸 극복할 수 있는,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늘 좋은 생각과 굳건한 믿음으로 축복받을 준비를 잘해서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축복을 받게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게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